각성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에도 그거 딱 까면은 다음 패턴 보고, 그렇지, 이거 가자. 각성기 Let's get it! 뿅! 와! 어! 와, 야, 야, 이 정도야, good! 이 정도야, good! 지진이죠? 후후! 와, 그냥 와. 나 요호인 줄 알았어, 데미지 뜨는 거 보고. 아, 뭐야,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설마. 아, 그, 이번에도 십사 분 나왔네. 아까보다 더 빨랐죠? 오 분 사십 초 걸렸어요, 오 분 사십 초. 호서디란 말이야, 조합이. 호서디인데 십사 분 이십 초가 나왔어. 호서디로. 호서디. 아, 나, 씨, 잠시만요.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저희가 호서디로 이런 클리어 타임 볼 수가 있었어요? 못 봤잖아. 제가 뭐, 뭐 아닌 걸 아니라고 말씀드린 건 아닌데, 너무 세졌는데, 지금? 호크아이 요약해드릴게요. 호크 요약은 딱 두 줄로 정리할 수 있어. 사실상 모든 스킬의 데미지가 십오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보면 돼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그 다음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블스랑 샤프 데미지가 추가로 십오 퍼센트가 더 증가했습니다. 이거로 보시면 되는데, 제가 볼 땐 이것도 엄청 크고, 아까 제가 타이탄에서 호서디 바 해가지고 클리어 타임을 두 번 연속 매칭으로, 매칭으로 두 번 연속 십사 분대가 나왔거든요. 육 분, 오 분 사십 초 컷이 나왔는데, 노베템 이게 원래 베바버기 클리어 타임이었거든요. 이 정도면은. 어, 일단 그 정도였어요. 저뿐만 아니라 뭐 서머너 디트 분들도 많이 좋아졌으니까. 이게 모든 스킬이 십오 퍼센트 증가한 거는 죽표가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상향을 했고, 아토믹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상향이 돼가지고 제가 십오 퍼센트 증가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일단 이 정도 클리어 타임이 나왔고, 타이탈로스, 타이탈. 주간 레이드는 이제 갈 거예요. 아까 점검 때문에 안 갔었어. 시간 애매해서. 그 다음에 이 정도로 일단 봐야 돼요. 우리 여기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중요한 거. 차징이 크리티컬이 백 퍼센트가 된 대신에 데미지가 십이 점, 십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지만 기존에 있던, 잠시만요. 기존에 있던 삼십 퍼센트 증가가 너프 사라졌어요. 사라졌어요. 이걸 봐야 돼. 이걸 봐야 됩니다.
이게 좀 애매해졌어요. 제가 차징 샷을 즉발로 넣은 이유가 이거거든요. 버프가 약간 조삼모사식 버프가 먹었어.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차징 샷을 버려도 상관없지 않을까요? 제가 볼 때 지금 차징의 대체자는 딱히 좀 찾기 힘들어요. 왜냐면 전 지금도 차징 샷을 타이탄에서 즉발로도 십만 이상 박히거든요. 크릿 뜨면은. 그래가지고 차징 대체가 맞습니다. 샤워 정도밖에 없는데 저도 그렇다고 샤워 샤워도 괜찮긴 한데 차징이 낫지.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면은. 자, 여러분 스킬 트리를 어떻게 갔냐? 자, 이백구십칠 분들 기준으로 이백구십칠에서 삼백은 동일하다고 봐요. 음, 동일하다고 보고, 자, 이백구십칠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백구십칠 기준으로 나 아토미 사 레벨, 이거는 투포는 뭐 몬스터 사냥이죠. 몬스터 사냥 찍고, 이동배기 사 레벨, 오마, 육마스터 사사거든요. 이거는 일트포는 탁월한 이동성이겠죠. 이거 찍고, 그 다음에 불스는 뭐 여전히 이번에도 십오 퍼센트가 증가해가지고 당연히 마스터 해야 되고, 이거는 뭐 고정이죠. 이게 제가 원래 급소배기를 마스터를 안 하고 사 레벨에다가 불스에 줬었는데 더 이상 이제 진짜 그 죽표의 비중이 커졌다 보니까 이거는 다시 번개 칼날로 바꿔야 돼요. 불땐 해가지고 이거 정석트리 찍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 차징샷은, 아, 일단 차징샷은 마지막에 언급을 드릴게요. 차징샷은 마지막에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샤프는, 샤프도 데미지가 이번에 같이 올랐죠. 같이 올랐는데 이것도 역시 뭐 몬스터 사냥을 찍을 수는 있지만 샤프가 요즘 데미지가 아까 제가 타이탄에서 샤프스터 한 발 썼는데 발당 구만 딜 나올 때가 있었거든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샤프 한 번 쓰는데 사십만 딜 이상 박혀요. 버블 받고 하면은. 그래서 이거는 애매하게 버프 주는 것보다는 저는 급소 타격 여전히 쓰던 트-, 국민 tripod 있잖아요. 약점 포착에 집중 사격 이거로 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급소배기는 이번에 마스터 가야죠. 이거는 약간 그냥 원래 당연히 중요한 건 다들 알고 계셨죠. 다들 중요한 건 알고 계셨는데 더더욱 급소배기 마스터가 좀 비중이 높아졌지 않았나 싶어요. 이거는 tripod는 솔직히 이거 마나 많이 모자라신 분들은 일트포 마력 조절을 줘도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죽표 강화랑 이중배기가 좋았던 거라서 마력 조절은 마력 조절은 꼭 이거는 약간 선택지인 것 같아요. 바드가 없는 파티면은 마력 조절 나쁘지 않고요. 아니면은 마나 관리 잘 되시면 실버 마스터 가는 거지 뭐. 그 다음에 연막은 연막도 뭐 얘도 고정이죠. 이것도 빠른 준비에 도관계 보이지 않는 위에 이것도 역시 바, 파티에 이제 바드분이 안 계시면은 마력 조절을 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근데 아무래도 빠른 준비가 좀 체감이 많이 되는 스킬 중 하나야. 연막은. 연막 급배 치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까 제가 특화를 사백 찍었을 때 어, 각성기가 발당 사십만이 나왔거든요. 특화 사백임, 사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억지로 힐링이 없으시면은 무리하게 가실 필요는 없는데 하나씩 맞춰가세요. 하나씩. 자, 그 다음에 스나이프 마스터죠. 스나이프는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재빠른 손놀림을 넣거든요. 저는 이거는 재빠른 손놀림을 보통 많이 주는데 이거랑 뭐 약점 포착 손쉬운 먹이감 고정이지만 이게 빠른 준비를 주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 저는 빠르게 이제 스킬 넣고 다른 액션 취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육 초 좀 더 일찍 넣는 것보다는 한 번 넣을 때 좀 확실하게 넣자 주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뭐 취향인 것 같아요. 저는 재빠른 손놀림을 줍니다, 보통. 차징샷 마지막 얘기 좀 할게요.
Coming until you turned me away.
자, 차징샷 얘기를 하겠습니다. 차징샷이 음, 이거는 뭐 무조건 일트포 빠른 준비죠. 여기서 좀 많이 갈리거든요, 차징샷이. 왜냐면은 정조준이 원래는 이게 기존 설명이잖아요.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나요? 정조준이 원래 기존에는 오버차지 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치명타가 삼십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이게 사라지고 치명타가 백 퍼센트 뜨는 대신에 이 삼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사라졌어요. 이게 사라지고 사라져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게 슈퍼차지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볼 때 더블샷이랑 정조준이 진짜 세거든요. 슈퍼차지 있으신 분들은 더블샷 정조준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슈퍼차지가 없다. 저도 지금 없어요. 다음 주에 회랑에서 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당장 없으니까 저는 그래서 생각한 게 그냥 더블샷에 즉발했어요. 저는 아까 써봤는데 데미지가 잘 뜨더라고요. 더블샷 즉발. 그리고 이게 근접에서 치면은 네 방을 치거든요. 이게 버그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더블샷이 붙어서 치면 네 발을 때려, 네 발. 네 발을 때려가지고 없으신 분들은 더블샷 즉발도 괜찮아요. 연계하기도 좋고. 음. 그리고 또 약간 이게 즉발이 쓰는 이유가 하나 더 있는 게 저희가 지금 죽음의 표식의 버프가 증가가 됐잖아요. 그래서 점점 더 그 육 초 안에 딜을 많이 몰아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렇게 즉발에 가면 또 콤보 넣기도 쉬우니까. 음. 콤보 넣기가 쉬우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 더블샷 즉발 빠른 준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즉발은 그냥 누르면 바로 날아가요. 네네. 어, 맞는 딜이랑 터지는 딜까지 해가지고 네 발 맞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포인트가 일 포인트가 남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삼백이긴 한데 삼백이면 어떤 선택지가 생기냐면은 마스터 칠 세 개를 가져갈 수가 있는데 아까 제가 해보니까 아, 효율이 별로 안 좋은 것 같더라고. 그냥 육마 사사가 호크는 좀 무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칠칠사. 잠시만요. 아, 칠칠사, 칠칠사. 어, 그럼 되겠네, 그럼 되겠네. 불스를 그러면은, 음, 아, 불스 죽표 줘야겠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제가 순간 삼, 이백구십칠, 이백구십칠 기준으로 봐가지고, 그러면은 이동백이 칠이죠. 칠칠사 해서 아토믹 사 레벨 주고, 아, 이러면 되, 이러면 되겠네, 이러면 되겠네. 이러면은 포인트 몇 개 남지? 불스 포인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사 포인트 남죠? 정리 드리면은 이제 이팔, 이팔오, 이팔팔, 이백구십일 분들까지는 이제 육 마스터 체제가 아니라 오 마스터 칠칠사 해가지고 기존에 이동배기, 급소배기 칠칠 있었잖아요. 그걸로 이제 가셔서 하시고, 블레이드 스톰 대신에 여기서는 죽음의 표적을 주셔도 괜찮고요. 음, 괜찮은데, 요 워낙 지금 죽음의 표적에 대한 그, 이 중요성이 더 올라가가지고, 버-, 블레이드 스톰의 주표 쓰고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백구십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얼른 페이트를 뚫으셔서, 그 다음에 로엔델 스킬 포인트를 뚫으셔가지고 그만 하실 수 있으시니까 최대한 스킬 포인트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